신경 근처로 해서 돌출하게 되고 염증 물질이자 통증 유발 물질이에요. 거의 대부분은 수술 없이 접근해서 치료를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은 부분이 많습니다.
수술을 하는 것보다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수술적인 치료는 진행되고 난 상태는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허리 통증 환자 케이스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삼십칠 세 여자 환자분이었는데 운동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분이고 데드리프트 하다가 넘어지시면서 심한 통증이 발생했는데 왼쪽 엉치 쪽으로 해가지고 움직이기 힘들 정도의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엠알아이 사진을 보시면 요추뼈가 다섯 개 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추뼈가 있게 돼요. 그리고 요 밑으로는 천추뼈라고 그럽니다. 요추 다섯 번째 뼈하고 천추 첫 번째 뼈 사이에 디스크가 터져서 커다란 매스 형태의 디스크가 탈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요추 사 번, 오 번 쪽에도 디스크가 좀 튀어나온 게 있는데 심하지는 않은 상황이고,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에 발생한 디스크가 신경을 심하게 누르면서 환자의 그 좌측 엉치 쪽으로 해서 하지 쪽으로의 통증을 갖다가 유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보고 계시겠지만 지금 저 형태가 터졌다라고 표현하는,
정상적인 디스크는 이렇게 엠알아이에서 하얗게 나타나거나 하얀 디스크 안에 검은 줄이 있는 정도, 그게 이제 정상입니다. 반면에 이제 디스크가 많이 튀어나온 요추 사, 오 번하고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의 디스크를 보면은 까맣게 이제 된 거를 보이시죠? 이런 걸 블랙 디스크라고 합니다. 이 블랙 디스크는 이제 퇴행성 변화가 많이 진행됐다는 걸 의미하고 신경 근처로 해서 돌출하게 되고 직접 신경 구조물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디스크 자체가 강력한 염증 물질이자 통증 유발 물질이에요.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요인에 의해서 허리 디스크 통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되게 심각해 보이는데 저거 수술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는 수술을 많이 했지만 사실 이제 수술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나와 있는 디스크만 다른 구조물들 건드리지 않고 저것만 제거하는 방법은 없어요. 수술적인 방법은 일반적으로 척추 절개를 해서 뼈를 갈아내고 디스크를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술 부위에 유착 같은 것도 생기고 주변의 신경 구조물들도 수술 중에 다치는 상황도 드물지 않아서 수술 후에 또 통증이 오히려 수술 전보다 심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이러한 수술 자체가 또 퇴행성 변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한 부위 말고 위나 아래로 디스크가 또 터지던가 다른 수술 부작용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퇴행성 변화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수술 없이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수술이 부득이하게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대소변을 못 놓는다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을 해도 통증이 조절이 안 된다든지 시간이 지나갈수록 통증 양상이 더욱더 심해지다든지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수술 없이 접근해서 치료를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은 부분이 많습니다. 이 환자처럼 이렇게 디스크가 심하게 튀어나온 경우도 치료를 해서 여기 염증을 가라앉혀주면 몇 년 지나면은 큰 디스크 튀어나온 것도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현재 가장 심한 통증 상태를 해결해주고 기다려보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 계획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저분 같은 경우는 한 얼마 정도 기간을 좀 잡으면 될까요?
일반적으로 신경치료 효과의 정도를 보고 일 주 단위로 두 번 정도를 하게 됩니다. 통증이 한 반 이상 좋아지면 확실한 효과를 보는 거고요. 확실한 효과가 나타나서 일상생활 하는데 큰 불편이 없게 되면 그때부터는 기간을 늘려서 환자를 추적 관찰하고 또 증상에 따라서 신경치료를 추가적으로 하면서 환자를 끌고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상생활 하는데 큰 불편이 없는 상황이 거의 일반적입니다.
설령 심하다고 해서 수술을 하는 것보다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수술적인 치료는 진행되고 난 상태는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신경치료 같은 것들은 환자의 통증 반응을 보면서 수차례 특별한 이제 부작용 없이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정 안 되면은 수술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수술이 이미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 후에 원치 않았던 또는 새로운 증상이 생기더라도 이전으로 되돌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수술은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것이 답이겠습니다.